안녕하세요. 코인반점 김사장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10월 30일 수요일이고요. 오전 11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비트가 다시금 1억을 넘어가는 불장의 초입인데요. 자, 이러한 시장에서의 실시간 수익률부터 까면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위쪽 날짜 잘 보세요. 아더는 14%, 온톨로지 13%, 그 아래쪽에 니어 프로토콜 10%, 아카시 네트워크 13%, 자, 그리고 세이는 16%, 셀로는 13%, 그리고 아크 14%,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8%. 자, 그리고 지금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10월 30일 오늘이죠. 오늘 아침 오전 9시에는 마스크 네트워크 무려 30%까지, 자, 누적 131%가 넘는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단기 급등 날 코인들 있죠. 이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들까지 싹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보이는 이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 언제든지 편하게 무료 입장 가능해요. 자, 여러분들에게 비용 요구 일절 안 하고요. 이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타점들이 실제로 이렇게 급등을 쏘는지 안 쏘는지 팩트체크부터 한번 편하게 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보여드린 수익률들 여러분들도 싹 다 똑같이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이 바로 앱토스입니다. 자, 이번에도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영상보다 빠르게 매수해둔 것처럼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실시간 타점 잡아드리는 정보방에 투자를 하면서 영상보다 훨씬 이득인 거예요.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앱토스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자면 단기 대폭등 가능성 매우 높은 종목이니까요. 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이 앱토스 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지금 현재 이 9월 중순까지 긴 박스권 횡보를 이어져 오다가 지금 9월 17일 아래쪽 부분인데요. 자, 이분을 기점으로 바로 해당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돌파 이후에는 이 손바뀜이 나오면서 이 지지선으로의 안착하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후에 단기 조정으로 인해서 이 매물대의 지지가 깨진 듯 했지만 곧바로 막대한 양의 매수 거래량들이 쌓이기 시작하면서 단숨에 다음 매물대인 13,500원 부근까지의 단기 폭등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이 13,500원 부근 매물대를 기준으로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고 있는 건데요. 자, 이러한 움직임들이 축적이 되면서 이 전형적인 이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이 상승 parallel 채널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의 설명을 드리자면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저점과 이 고점을 동시에 꾸준히 올려주는 특징이 있는데요. 자, 앞서 말씀드린 움직임이 지금 현재 딱 이 parallel 채널 안쪽에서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을 반복을 해왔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이 최근 조정 때에도 저점들이 정확하게 채널 하단선 지지 안착을 해주면서 저점을 꾸준하게 올려주었다라고 하는 점 또한 이 현재 앱토스의 상승 추세 있죠. 지금의 상승 추세가 매우 강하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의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채널이 형성이 된 이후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이 압도적으로 많이 축적된 만큼 이 앱토스 같은 경우에 단기간 내에 이전과 같이 채널 상단부까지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타점인 거죠. 자, 빠르면 이 11월 5일날 있는 미국 대선 있죠. 이 미국 대선 이후에 채널 상단부를 넘어서 이 다음 주요 매물대인 이 17,500원까지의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타점이 되는 겁니다. 대략적으로 지금 가격대를 놓고 보더라도 최소 24% 이상의 수익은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기회의 매수 타점인 거죠. 자, 실제로 제가 10월 초 매물대 부근에서 지지 안착하는 거 확인하면서 타점 잡아드렸고요. 정확하게 13,500원까지의 급등 수익 떠먹여드린 종목입니다. 자, 이번에도 추가 상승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 이 앱토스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매순간 철저한 근거 그리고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이 어제 하루 동안 9개의 종목을 모두 전부 다 익절할 수 있었는데요. 자, 이런 급등 코인들의 타점은 제가 어디서 알려드린다고 했죠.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싹 다 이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런 수익들 있죠. 딱 한 개라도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앱토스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